저기 조금 울리는 거 가서 찍어. 가서 찍으라고.
일단 여러분, 이게 방송이 사람을 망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몇 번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큰 일이 뭐냐면, 전 요즘에 밖에 나가거나 아니면 다른 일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밖에 나갔는데 빌런이 이제 우리 집 앞을 서성이고 있어. 그럼 진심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 사람이 나를 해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해치면 아니면 방송을 틀든가 이렇게 생각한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뭐 밖에서 무슨 큰 일이 있을 때 저 일에 연루되면 내가 무언가 올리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을 테니까. 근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요, 오늘. 사실 이제 저희 집에서 어머니는 이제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하시고, 그래서 나랑도 수원에 있을 때부터 애경백화점이라는 그 수원역 바로 거기 있는 CGV 왔다 갔다 하면서 영화도 자주 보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들어가서 뭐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영화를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재밌는 영화나 이제 좋은 작품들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잖아요. 영화를 한번 보러 가면 참 좋을 텐데, 보러 가면 참 좋을 텐데 라고 어머니가 얘기를 많이 하셨었는데, 최근에 이제 나온 작품 중에 범죄도시 2라고 가족 오락 액션 영화죠. 어떻게 보면. 아닌가? 어떻게 불러야 되지? 그 영화의 장르가 뭐죠? 범죄 스릴러? 솔직히 마동석이 나오면 그냥 영화를 두 줄로 요약할 수 있어요. 마동석이 나온다, 부신다, 사람을 박살낸다, 이런 거의, 그러니까 내용은 알아요. 무슨 내용일지 알잖아요, 여러분. 범죄도시 2 그냥 예고편만 봐도 마동석이 때린다, 우와 가 거의 영화의 이제 시작과 끝이기 때문에. 근데 또 그런 게 또 요즘에 이제 때려 부시고 싶은 게 너무 많으니까 사실 영화에서 그렇게 때려 부셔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재밌겠다, 가족끼리 한번 보러 가야 되겠다, 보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이 그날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개봉일이니까 아우 사람 엄청 많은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이제 호다다닥 뛰어가가지고 그냥 티켓을 샀어. 근데 괜히 왔다 싶더라고요. 왜냐면 좌석이 너무 많이 남아있더라고. 한 280석 중에 나는 260석 나간 줄 알았어. 내가 인터넷으로 확인해봤을 때는 260석 뭐 이런 식으로 떠있길래 야 이거 20자리밖에 안 남았으면 빨리 예약해야 하는구나. 그래서 뛰어가서 샀는데 남은 좌석이었어요. 이제 집 들어와가지고 멍청한 제 자신에 대해서 이제 수많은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집에서 누워있다가 영화를 딱 보러 갔어요. 이제 영화 딱 시작되고, 요즘에 여러분 그런 거 알지? 영화관도 요즘에는 광고할 때는 화면이 이렇게 작아져 있다가 영화가 딱 시작되면 웅 하고 열려요. 근데 그거를 우리 아버지는 처음 보신 거야. 어머니랑 아버지가 영화관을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엄마가 그거 보면서 막 우와 막 이러길래 조용히 하세요. 쉿. 저런 거 보고 놀라면 촌놈 같아 보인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알아? 영화관이 1관, 2관, 3관, 4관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영화관에서 가장 시설이 좋고 엄청나고 좋은 관이 뭐냐면 1관이야. 무조건 그래요, 여러분. 몰랐지? 메가박스도 CGV도 어느 영화관이든 1관이 제일 크고 좌석 간의 거리도 넓고 가장 좋아요. 그래서 하여튼 1관이었어, 오늘 내가 간 데가. 그래서 이제 이게 화면 이제 이렇게 와이드하게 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소리 같은 거 꿍꿍 나오니까 이제 어머니 아버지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화가 시작이 됐어. 영화 진짜 재밌더라고. 범죄도시 2 여러분 진짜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영화 보면서 와 진짜 배우분들 연기부터 시작해서 흠잡을 게 없다, 너무 재밌다, 잘 만들었구나 이런 멍 때리면서 보고 있는데 영화 중간 장면에 이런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나오는 메인 빌런이 어디에 출연을 해. 그래서 이제 다른 그쪽 사람들이 전부 다 그 빌런을 잡으러 출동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막 이제 박진감 넘치는 음악이 흐르고 사람들이 존나 이렇게 뛰어 밖으로. 근데 그때 그 영화관 안에 내부에서 반짝거리는 사이키 조명 같은 게 켜지는 거예요. 흰색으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와 쩐다, 이게 4D 스크린인가 그건갑다. 우리가 역시 이게 일관이라 그런가, 역시 이렇게 내가 보지 못하던 그런 게 있다. 그리고 또 이게 경찰서에서 나가니까 그 경찰서에서 이제 긴급 출동하면 그 사이렌 울리잖아요. 그 장면이 그 장면이었거든. 사이렌이 진짜 실감나게 울리는 거야. 따르르르르르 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와, 요즘에는 영화관에 이런 또 엄청난 장비를 사용을 하는구나. 근데 그 장면이 지나가는데도 사이렌이 안 멈추는 거야. 그래서 어? <laughs> 개꿀잼 몰카인가 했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진짜 사이렌이 울리더라고. 옆에서 빨간색 그 불나면 그 소방 그거 있잖아. 그게 미친 듯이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었던 거지. 4D가 아니었어요. 그냥
저기 울리는 거 가서 찍어. 가서 찍으라고.
오작동으로 지금 그렇게 됐다네.
그럼 불나도 안 울릴 수도 있는 거야, 얘네? 여기 들어가도 돼? 괜히 무섭냐?
경보 오작동이 맞는 거죠?
아, 네, 오작동 확실하고 안에 들어가시면 상영은 한 10분 후쯤부터 바로 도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그 타이밍이 너무 좋게 그렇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존나 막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막 뛰기 시작했죠. 급하잖아. 그리고 여러분 영화관에 갇혀있다 불나면 죽거든. 잘못하면 진짜 많이 죽어요. 왜냐면 거기가 밀폐된 장소라서 불나오고 연기 들어오고 그러면 진짜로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어. 그래서 바깥으로 나갔더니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까 방송 키고 이제 놀래가지고 어머니랑 아버지랑 다 같이 이제 빠르게 나왔어요, 밖으로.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놀라가지고 이제 바깥으로 나왔더니 아무렇지도 않아. 너무 고요해. 그래서 이제 내려가가지고 이제 거기 있는 직원이 이제 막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떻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래서 잠깐 기다렸죠. 그랬더니 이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그렇게 지났을까? 그 직원이 이렇게 뛰어오더니 장비 결함으로 인한 문제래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장비나 이런 점검 같은 걸 잘 안 하다가 그냥 뭐가 잘못 건드려져가지고 그게 그냥 이렇게 됐다 그러더라고. 와, 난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나는 솔직히 그게 울렸을 때 제일 궁금했던 게 후속 조치였어요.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아니 왜냐면 그런 상황을 내가 경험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아니 진짜 궁금하더라고. 그러니까 환불일지 뭐 다시 틀어주는지 아니면 어떻게 되는지, 뭐 공연 때나 아니면 뭐 이럴 때도 여러분 진가가 드러나는 게 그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내가 공연하다가 갑자기 그 소방 그게 울려가지고 바깥으로 대피를 하게 됐어. 그때 이제 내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아까 끊어진 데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자, 동작을 잡아요. 막 이지랄 하면 이제 그 사람은 살짝 이게 급이 떨어지는 인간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어떻게 하는지가 이제 되게 중요해가지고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거기 본사 직원분이 여자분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연출인지 영화적인 연출인지 아니면 다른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디서 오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로 머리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좋을까요? 밖에서 이제 진상한테 머리를 이렇게 끄덩이를 잡혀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살짝 떠 있는 상태로 호다다닥 뛰어들어와서 바로 90도 인사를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영화적인 몰입이 깨져서 환불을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서 이제 저희가 환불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실 분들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낌 있잖아. 그냥 속된 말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씨발 뭐 이게 아니라 진짜 미안해서 하는 그 인사인 것 같아서 그렇구나. 진심이구나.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이러고 그냥 넘어갔죠. 근데 이제 환불을 할 사람들은 한 네다섯 명 이제 나가가지고 이제 환불 받고, 그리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해. 그렇게 안 하면 그 중에서 한 명이 화내잖아? 그러면 다 어차피 존나 빡 돌아 있는데 한 명이 딱 터트리면 거기서 싸우는 거야. 그러면 이제 되게 큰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게. 근데 그렇게 인사를 하니까 이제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냥 아 그냥 틀던데 틀어주겠구나 하고 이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번엔 소리가 안 나오네. 그래서 영상을 틀었는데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번에는. 모르겠어. 소방 그 사이렌이랑 이게 두 개가 겹쳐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안 나와. 그래서 영화를 다시 껐다가 처음부터 이제 틀었어요. 나는 그 영사기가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전혀 모르는데 어쨌든 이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게 껐다 키는 것밖에 없었나 봐. 그래서 껐다 키고 영화가 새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와, 두 번 보네? 개꿀. 그냥 이 생각 머릿속으로 하고 있었는데 그 뒤에 있는 직원이, 그 직원이 다시 와서 이번엔 양쪽 머리가 올라가 있었어요. 반대쪽 관에서도 잡혔나 봐요. 몰라 어떻게 돼 있는지. 그래서 이제 그 양쪽 머리가 그렇게 된 상태로 들어와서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와, 존나 힘들겠다 저 사람. 서비스직은 진짜 위대한 거구나 그 생각. 아니 컴플레인에 시달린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안쪽에서 이제 막 왔다 갔다 거리면서 그걸 처리하려고 노력을 한 거야. 5분만 주시면 저희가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진짜 그때도 진심이 느껴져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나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 그때 할 때 같이 한 형님의 가장 큰 재능이 사과였거든요. 진심으로 항상 사과해가지고 그게 진짜 멋졌단 말이야. 근데 와, 나 진짜 인생에서 오랜만에 사과 잘하는 사람을 또 보는구나. 그래서 이제 영화 이제는 다시 틀어졌고 그냥 이제 영화를 끝까지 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 중간 텀이 되게 길었어. 한 20분? 20분 정도의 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고 영화 끝난 다음에 후속 조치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끝난 다음에 그 앞에 직원이 서가지고 물어보더라고. 혹시 CJ1 회원이신 분들은 그냥 나가셔도 되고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이제 이쪽으로 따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제 조금 약간 찔렸어요. 왜냐면 회원가입 안 하는 사람들 쿠사리 줄라나? 뭐 이런 얘기 좀 쿠사리 들을까봐 나는 무서웠는데 갔더니 이제 이름이랑 연락처 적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름은 김준표고요. 그랬는데 그 뒤에 줄 서 있던 사람들 중 한 명이 알아봐. 바로 알아보더라고. 전화번호 적어주세요 그랬는데 솔직히 전화번호 얘기하기가 아니 좀 애매하잖아. 거기서 번호 불러달라는데 또 그래서 내가 번호를 이제 좀 약간 이렇게 귓속말로 전달을 하려고 그랬더니 여자분이 존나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어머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래서 아 010 <laughs> 그냥 불렀어요. 그 뒤에 서 계시던 분은 계속 미어캣처럼 맞나봐 어떡해 막 이러길래 가서 그냥 사진 찍어드릴까요? 그러고 찰칵. 그 상황을 설명하고 싶지가 않았어. 굳이 제가 유튜버라 그럽니다 그렇게 얘기했으면 괜찮았을까요? 근데 그분 진짜 싫어하더라고. 그렇게 별로였나? 머리도 바버샵에서 잘랐는데 머리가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